자신감 넘치던 독일 유학생, 문자 세계의 상식이 뒤집힌 그날.
Uh, you did well. You did very well. It's a hard question. Um, who else can find a way of reconciling?
케임브리지 대학 그랜드 홀. 그날의 발표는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Uh, you did.
한글은 인류가 만든 최고의 문자 체계입니다.
Well, I guess um, in the first case where you have the one worker and the five, uh, it's it's a choice between those two, and you have to make a certain choice, and people are going.
권위 있는 드라 크루아 교수의 한마디에 강의실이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말도 안 됩니다. 증거를 대보세요. 세계 각국의 엘리트 학생들이 자기 나라 문자를 지키려 필사적으로 항의했죠.
Mindset to do something like that. It suggests that people who find that argument convincing do think that they were acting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But what do you, I want to know what
immorally.
한글처럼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가 또 존재한다는 사실. 그것도 한국의 세종대왕처럼 왕이 아닌 글자를 한 번도 배운 적 없던 체로키 원주민 시케이아에 의해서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두 문자 모두 탄압과 금지 속에서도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과연 그날 강의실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 클라인이라고 해요. 독일 함부르크 출신이죠. 스물네 살인 저는 여러 해 동안 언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공부해왔어요. 특히 영어와 독일어에서 사용하는 알파벳에 대한 지식은 전문가라 불릴 정도로 최대 강점이에요. 그날 저는 생애 처음으로 케임브리지 대학교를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오래된 석조 건물들이 저를 작게 느끼게 했지만 제 자신감은 넘치고 있었죠. 가방 안에는 우리 알파벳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이유에 대한 제 연구 자료가 들어있었어요. 거의 모든 언어를 쓸 수 있는 스물여섯 개의 단순한 글자들. 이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요? 오후 햇살이 높은 창문을 통해 비치고 있을 때 저는 그랜드 홀로 가는 길을 찾고 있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제 심장은 더 빨리 뛰고 있었죠. 이건 전 세계에서 온 최고의 언어학 학생들 사이에서 제 자신을 증명할 기회였으니까요. 사라 클라인 씨죠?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회색 머리카락이 섞인 키 큰 남자가 날카로운 눈으로 서 있었어요. 제가 책으로 공부했던 유명한 언어 전문가인 드라 크루아 교수님이 틀림없었죠. 네, 맞아요. 저는 자신감 있게 들리려고 노력하며 대답했어요. 독일 알파벳 역사에 관한 당신 논문 읽어봤어요. 젊은 학생이 쓴 글치고는 정말 잘 썼더군요. 그가 살짝 웃으며 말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말해둘 게 있어요. 이 수업을 듣다 보면 문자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뀔지도 몰라요. 저는 그를 따라 그랜드 홀로 들어갔는데 이미 약 스무 명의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모두가 얼마나 다르게 생겼는지 눈에 띄었죠. 일본 여성이 앞쪽에서 완벽한 자세로 앉아 있었어요. 미국 원주민 디자인의 목걸이를 한 남자는 다른 사람들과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요. 세련된 프랑스 여성은 자기 노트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제 경쟁자들이구나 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각자 자신의 문자 체계가 특별하다고 믿고 있었죠. 저는 자리에 앉아 제 서류를 깔끔하게 정리하며 제가 진실이라고 알고 있는 것을 방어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드라 크루아 교수님이 앞으로 걸어 나오자 방은 조용해졌어요. 그는 말하기 전에 우리 각자를 천천히 바라보고 있었죠. 비교 문자 체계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가 시작했어요. 그의 목소리가 큰 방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의 연구 끝에 저는 중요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인간이 만든 모든 문자 체계 중에서 한글 한국의 알파벳이 가장 위대한 업적입니다. 저는 펜을 거의 떨어뜨릴 뻔했어요. 한국 문자라고요? 저는 그것을 거의 공부하지 않았어요. 그저 아시아의 작은 문자 체계일 뿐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그게 최고일 수 있을까요? 주변을 둘러보니 놀란 얼굴들이 보였어요. 몇몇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지만 대부분은 혼란스러워 보이거나 심지어 화가 난 것처럼 보였죠. 제 옆에는 제리슨 리라는 한국계 미국인 학생이 앉아 있었는데 그의 얼굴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있었고 그래서 저는 더욱 궁금해졌어요. 교수님은 계속 말씀하셨어요. 이 과정의 과제는 간단하지만 도전적입니다. 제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 보세요. 어떤 문자 체계가 한글보다 더 좋은지 그리고 왜 그런지 보여주세요. 첫 발표는 내일 시작합니다. 모두가 홀을 떠날 때 저는 직접 교수님께 다가갔어요. 제가 먼저 발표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가 제가 느끼는 것보다 더 강하게 들렸어요. 우리 알파벳이 더 우수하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흥미로운 눈빛으로 미소 지었어요. 훌륭합니다, 클라인 씨. 당신의 자신감이 마음에 듭니다. 그날 밤 작은 기숙사 방에서 저는 침대 위에 책과 노트를 펼쳐놓고 있었어요. 창문 밖으로는 케임브리지의 오래된 탑들이 밤하늘을 배경으로 어둡게 서 있었죠. 저는 흥분과 걱정이 동시에 느껴지고 있었어요. 저는 몇 년 동안 문자 체계를 공부해왔어요. 연구로 상도 받았고요. 하지만 지금 제가 믿는 모든 것이 의문시되고 있었어요. 내일 저는 전 세계의 전문가들 앞에 서서 제가 진실이라고 아는 것을 방어할 거예요. 준비를 잘 해야 해요. 실패할 수 없어요. 그랜드홀 앞에 서 있는데 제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스무 쌍의 눈동자가 저를 지켜보고 있었죠. 손이 조금 떨리고 있었지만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발표를 시작했어요. 영어와 독일어에서 사용하는 알파벳은 단 스물여섯 개의 글자만 있어요. 제가 다채로운 차트를 가리키며 말했죠. 이 단순한 글자들은 전 세계 백이십 개 이상의 나라에서 사용되고 있어요. 지구상의 거의 절반이 이걸 쓰고 있죠. 이건 분명히 이 알파벳이 최고의 문자 체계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알파벳이 표시된 책, 컴퓨터, 휴대폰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얼마나 배우기 쉬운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언어에 적용되는지 설명했죠. 말을 하면 할수록 더 자신감이 차오르는 느낌이었어요.
이건 제가 아는 거예요. 제가 잘하는 거고요. 그런데 손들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체로키 목걸이를 한 토마스가 먼저 말했죠. 철자와 발음이 다른 단어들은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 그가 물었어요. 도와스루 그리고 터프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발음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이 질문에 준비가 안 되어 있었어요. 음, 그건 우리 알파벳의 역사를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빠르게 대답했어요. 과거와 우리를 연결해주는 거죠. 다음으로 프랑스에서 온 마리온이 손을 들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질문은 날카로웠죠. 한국 아이들이 당신의 알파벳을 사용하는 아이들보다 훨씬 빨리 읽는 법을 배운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녀가 물었어요. 더 많은 손이 올라가고 더 많은 질문이 쏟아졌어요. 질문이 나올 때마다 제 자신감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죠. 대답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들을 설득하지 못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드라 크루아 교수님은 자리에서 아무 표정 없이 조용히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제가 발표를 마치자 교수님이 앞으로 걸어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클라인 씨, 그가 말했어요. 라틴 알파벳이 얼마나 널리 사용되는지에 대해 좋은 지적을 해주셨군요. 하지만 인기 있다고 완벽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문자 체계는 배우고 사용하기 쉬워야 합니다. 다음 발표자 부탁합니다. 저는 얼굴이 창피함으로 뜨거워진 채 제자리로 돌아갔어요. 모두를 감동시킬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 후 삼 일 동안 저는 다른 학생들이 자신들의 문자 체계를 발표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일본 학생들은 자기 글자의 아름다움을 보여줬고 중국 학생은 오천 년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모두가 자랑스럽고 확신에 차 보였죠. 하지만 드라 크루아 교수님은 그들 모두에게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계셨어요. 아이들이 이런 체계를 배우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말씀하셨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것들을 잘 읽고 쓸 수 있는지 물으셨죠. 하나씩 모든 문자 체계에 문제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계셨어요. 수업 사이에 저는 한국계 미국인 학생인 제리슨이 도서관에 혼자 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는 한국 문자에 대해 발표하겠다고 자원하지 않았죠. 이게 저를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한글을 변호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물었어요. 그는 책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전 영어를 쓰며 자랐어요. 그가 말했죠. 제 한국어는 그리 좋지 않아요. 하지만 왜 당신이 자신의 알파벳이 최고라고 그렇게 확신하는지 궁금해요. 간단하고 어디서나 쓰이니까요. 제가 말했어요. 간단한 게 항상 더 좋은 걸까요?
그가 조용히 물었어요. 그러고는 다시 읽던 책으로 돌아갔죠. 그의 질문이 며칠 동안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두 번째 발표에서는 제가 연구한 남미의 문자 체계에 대해 이야기하기로 했어요. 그것의 영리한 디자인과 현지 문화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설명했죠. 하지만 드라 크로아 교수님은 감명받지 않으셨어요. 살아있는 사용자가 없는 문자 체계는 그저 흥미로운 발명품일 뿐이죠. 그가 말씀하셨어요. 그날 저녁, 저는 비 내리는 케임브리지 거리를 혼자 걷고 있었어요. 학생들이 우산을 들고 서둘러 지나가는 동안 오래된 석조 건물에서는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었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더 이상 제가 무엇을 믿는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이제는 불안정해 보였어요. 아마도 한글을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았어요. 어쩌면 제가 계속 놓치고 있던 무언가가 거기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패한 발표 이후로 두 주가 지났어요. 오늘 저는 도서관에 앉아 한국 문자에 관한 책들에 둘러싸여 있었죠. 결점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왜 드라 크로아 교수님이 그것을 그렇게 특별하다고 생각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였어요. 이건 참 이상한 기분이었어요. 제가 믿는 것보다 더 나을지도 모른다는 걸 배우기 위해 무언가를 공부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도서관은 책장을 넘기는 소리와 조용한 타자 소리를 제외하고는 고요했어요. 높은 창문을 통해 햇빛이 들어오며 공중에서 먼지 입자들이 춤추고 있었죠. 저는 한글이라 불리는 한국 글자가 보이는 펼쳐진 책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그 모양은 단순해 보였지만 제가 전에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방식으로 정리되어 있었어요. 모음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나요? 고개를 들어보니 제리슨이 커피 잔을 들고 제 테이블 옆에 서 있었어요. 그의 뜻밖의 질문에 저는 깜짝 놀랐죠. 사실 모음들이 소리를 낼 때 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 배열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인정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논리적이네요. 제리슨이 제 맞은편에 앉았어요. 그는 한글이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이라는 한국 왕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설명했어요. 그 왕은 수년간 공부할 수 있는 부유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읽고 쓸 수 있기를 원했대요. 한글이 생기기 전에는 한국인들이 평생 익히는데 시간이 걸리는 복잡한 한자를 사용해야 했다고 하더라고요. 제리슨이 말하는 동안 저는 그의 눈에서 무언가를 봤어요. 자부심이 아니라 이 문자 체계가 얼마나 영리한지에 대한 진정한 감사였죠. 제 자신도 모르게 더 알고 싶어졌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줘요. 제가 말했어요. 그 후 며칠 동안 제리슨은 제 선생님이 되었어요. 그는 한글의 각 자음이 그 소리를 낼 때 혀와 입의 위치처럼 생겼다고 보여줬어요.
니은이라는 글자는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처럼 생겼고 미음이라는 글자는 입술이 맞닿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죠. 모음에도 의미가 있었어요. 어떤 것은 하늘을, 다른 것은 땅을, 또 어떤 것은 사람을 나타낸대요. 이 글자들을 함께 놓으면 음절을 만드는 깔끔한 작은 블록을 형성한다고 했어요. 마치 언어학자가 설계한 문자 체계 같아요. 제리슨이 설명했어요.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어요. 모든 것이 이치에 맞죠. 저는 감명받았지만 여전히 고집스러웠어요. 그렇게 완벽하다면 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을까요? 왜 모든 언어학과에서 가르치지 않죠? 그게 바로 제가 여기 있는 이유예요. 제리슨이 말했어요. 저는 큰 글로벌 시스템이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며 자랐어요. 이제 때로는 더 작은 시스템이 더 완벽하게 설계될 수 있다는 걸 배우고 있죠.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학문적 연구에서는 감정보다 사실이 더 중요해요. 중간고사 과제가 나왔어요. 우리가 한 번도 공부해 본 적 없는 문자 체계를 분석하라는 거였죠. 물론 드라 크루아 교수님은 저에게 한글을 배정했어요. 우주가 저를 비웃고 있는 것 같았죠. 저는 며칠 동안 연구에 몰두했어요. 뇌과학자들이 한국 아이들이 다른 문자 체계를 사용하는 아이들보다 훨씬 빨리 읽는 법을 배운다는 것을 증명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컴퓨터가 한글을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것도 발견했고요. 한글이 알파벳 글자가 소리를 나타내는과 음절, 체계 글자가 음절을 나타내는 사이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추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밤마다 저는 도서관에 늦게까지 남아 있었어요. 창문 밖으로는 달이 케임브리지의 오래된 건물 위로 떠오르고 있었고 제 마음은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변하고 있었죠. 발표 전날 밤, 저는 작은 기숙사 방 책상에 펼쳐진 제 메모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램프가 따뜻한 빛의 원을 비추는 가운데 저는 손가락으로 한국 글자를 따라 그리고 있었죠. 이제 그것들은 더 이상 이상하거나 낯설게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영리하고 잘 설계된 것처럼 보였죠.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내가 믿었던 모든 것이 틀렸다면? 만약 우리 알파벳이 결국 최고가 아니라면? 내 수년간의 공부, 내 모든 확신, 내 모든 계획은 어떻게 될까? 학문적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는 더 이상 무엇을 주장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쩐지 그것이 중요한 무언가의 시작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글에 대한 중간고사 발표를 마치는데 제 손이 살짝 떨리고 있었어요. 교실이 너무 조용해서 벽에 있는 시계 소리까지 들릴 정도였죠. 스무 명의 얼굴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라틴 알파벳을 그렇게 열심히 옹호하던 제가 한글이 완벽한 디자인을 가졌다고 인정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클라인 씨, 당신의 결론은 뭔가요?
앞줄에 앉아 계신 드라 크루아 교수님이 물으셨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사실만 봤을 때 한글은 제가 공부한 문자 체계 중 가장 과학적으로 설계됐어요. 입모양으로 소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주는 방식이 정말 훌륭해요. 한국 아이들은 이 영리한 디자인 덕분에 몇 주 만에 읽는 법을 배운대요. 잠시 멈추고 나서 빨리 덧붙였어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는 것이 여전히 성공적인 문자 체계의 진정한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이 살짝 미소 지으셨어요. 클라인 씨, 빛을 보기 시작했군요. 하지만 아직 중요한 뭔가를 놓치고 있어요. 그날 저녁, 토마스가 우리 스터디 그룹을 자기 방으로 초대했어요. 여섯 명이 그의 침대와 책상 사이 바닥에 동그랗게 앉아 있었죠. 토마스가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동안 작은 램프가 벽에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어요. 이것 좀 봐요. 그가 오래된 신문처럼 보이는 것을 펼치며 말했어요. 이건 천팔백이십팔 년의 체로키 피닉스예요. 최초의 미국 원주민 신문이죠. 우리는 누렇게 변한 종이에 인쇄된 이상한 기호들을 보기 위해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토마스는 시케이아라는 체로키 사람이 이 글자들을 만들었다고 설명했어요. 놀라운 점은 시케이아가 이 문자 체계를 발명했을 때 다른 어떤 언어도 읽거나 쓸 줄 몰랐다는 거였죠. 수천 명의 체로키 사람들이 몇 개월 안에 읽는 법을 배웠어요. 토마스가 말했어요. 하지만 그때 끔찍한 일이 일어났죠. 미국 정부가 학교에서 체로키 언어를 금지했어요. 아이들은 그 말을 사용하면 벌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글자를 읽는 법을 잊어버렸어요. 그런데 신문은 아직 존재하네요. 제가 혼란스러워하며 말했어요. 사람들이 그것을 살리기 위해 모든 것을 걸었기 때문이에요. 토마스가 말했어요. 어떤 가족들은 책을 숨겼고 다른 사람들은 비밀리에 언어를 가르쳤죠. 문자 체계는 단순히 종이 위의 표시가 아니에요. 그건 그것을 보호할 만큼 사랑하는 공동체예요. 옆에 있던 제리슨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에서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일본 점령기 동안 한국인들은 한글을 사용하지 못하게 됐어요. 학교에서 한국어를 사용하는 것이 불법이 됐고 한글을 가르치는 것은 저항 행위가 됐죠. 한국어를 가르친다고 사람들이 체포됐다고요? 제가 충격을 받으며 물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죽임을 당했어요. 제리슨이 조용히 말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계속 가르쳤죠. 다음 날 저는 드라 크루아 교수님의 사무실 문을 두드렸어요. 책들이 바닥에서 천장까지 모든 벽을 채우고 있었고 전 세계 문자 체계의 지도가 빈 공간을 덮고 있었죠. 한글의 역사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제가 말했어요.
교수님이 큰 사진첩을 펼쳤어요. 안에는 일본 통치 시절 숲과 동굴에 숨겨진 비밀 한국 학교를 보여주는 흑백 사진들이 있었어요. 또 다른 사진은 수세기 동안 교육이 금지된 후 처음으로 읽는 법을 배우는 노인 농부들을 보여주고 있었죠. 또한 퍼레이드와 특별 행사로 한글날을 축하하는 현대 한국인들의 컬러 사진도 있었어요. 한국은 알파벳을 축하하는 국경일이 있는 유일한 나라예요. 교수님이 설명했어요. 시월 구일은 세종대왕과 한글 창제를 기념하는 날이죠. 이런 식으로 문자 체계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인정했어요. 독일에서는 우리 알파벳을 축하하지 않아요. 그냥 사용할 뿐이죠. 바로 그거예요. 드라 크로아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장 위대한 문자 체계는 기술적으로 완벽한 것만이 아니에요. 그것은 소중히 여겨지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것을 위해 싸우고 보존하고 축하하는 거예요. 한글은 평범한 한국인들이 그것이 사라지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살아남았어요. 그날 밤 저는 글자들이 사람으로 변하는 꿈을 꿨어요. 그들은 폭풍과 적들에 맞서 손을 잡고 함께 행진하고 있었죠. 잠에서 깨어났을 때 새벽 첫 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고 있었어요. 제 안에서 뭔가가 변했다는 걸 느꼈어요. 이제 저는 제 실수가 단지 학문적인 것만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사용자와 국가 수를 세어 성공을 측정했지만 사람들의 이야기를 놓쳤던 거예요. 라틴 알파벳은 그 디자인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인 공동체들 때문에 강력한 거였어요. 그리고 한글의 강점은 단지 그 영리한 디자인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사랑에서 오는 거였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저는 학문적 자부심이 녹아내리고 그 자리에 더 가치 있는 것, 이해가 자리 잡는 것을 느꼈습니다. 봄이 밝은 색깔과 따뜻한 햇살을 가지고 케임브리지에 찾아왔어요. 겨울 내내 앙상했던 나무들이 이제 연한 녹색 잎사귀를 틔우고 있었죠. 아침에 수업을 가는 길에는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어요. 제 사고방식을 포함해 모든 것이 새롭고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과제는 화요일 아침에 나왔어요. 드라 크루아 교수님은 우리에게 문자 체계를 진정으로 성공적으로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완전한 분석을 작성하라고 하셨죠. 제 반 친구들이 도서관으로 달려가는 동안 저는 뜻밖의 행동을 했어요. 바로 국제학생 사무실을 방문해서 한국 유학 프로그램에 대해 물어본 거였죠. 어디로 가고 싶다고? 제가 점심시간에 마리온에게 말했을 때 그녀가 물었어요. 그녀의 수프 숟가락이 입으로 가는 중간에 멈췄죠. 저는 그녀의 놀란 얼굴을 보고 웃었어요. 서울이요. 실제 생활 속에서 한글이 어떤지 봐야 해요. 한국 사람들이 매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것이 그들의 정체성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당신은 라틴 알파벳이 세계에서 최고라고 그렇게 확신하고 있었잖아요. 그녀가 상기시켰어요.
그건 진짜로 볼 줄 알게 되기 전이었어요. 제가 설명했어요. 좋은 학자는 그것이 자신의 믿음을 바꾸더라도 진실을 따르는 법이죠. 드라 크루아 교수님은 직접 제 지원서에 서명해 주셨어요. 그분이 승인된 양식을 건네주실 때 사무실에는 오래된 책과 차 향기가 가득했죠. 최고의 학자들은 새로운 증거를 발견했을 때 자신의 생각을 바꿀 용기가 있어요. 그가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진정한 학문적 진실성을 보여주는 거죠. 케임브리지를 떠나기 전에 저는 마지막 논문을 완성했어요. 한 문자 체계가 다른 모든 것보다 낫다고 주장하는 대신 제가 문자 체계를 성공적으로 만드는 세 가지를 설명했어요. 좋은 디자인, 문화적 중요성, 그리고 그것을 살아있게 유지하는 공동체였죠. 저는 한국의 한글과 우리의 서양 알파벳을 포함해 전 세계의 예시들에 대해 썼어요. 육 개월 후 저는 서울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한국어 대화 소리가 주변 공기를 채우고 있었죠. 창문을 통해 모든 건물에 한글 글자가 새겨진 다채로운 간판들이 보였어요. 카페는 따뜻했고 달콤한 빵과 커피 향기가 나고 있었어요. 제 맞은편에는 김 할머니라는 연세 드신 한국 여성이 앉아 계셨어요. 그녀는 노인들에게 읽는 법을 가르치는 센터에서 일하고 계셨죠. 얼굴에는 많은 주름이 있었지만 눈은 밝고 친절해 보였어요. 나는 일흔 살이 될 때까지 읽는 법을 배우지 못했어. 그녀가 제가 이제 막 이해하기 시작한 느린 한국어로 말씀하셨어요. 내가 어렸을 때는 가난한 집 여자아이들은 학교에 가지 않았거든. 그녀는 정성스럽게 쓰여진 한글 글자들로 가득한 노트북을 보여주셨어요. 각 페이지마다 몇 주간의 연습이 담겨 있었죠. 한글은 우리의 보물입니다. 그녀가 말씀하셨어요. 이제 저는 이해했어요. 한글은 우리의 보물이에요. 제 작은 서울 아파트의 책상 위에는 케임브리지에서 보낸 박사과정 입학 허가서가 놓여 있었어요. 그들은 제가 정부가 그것들을 파괴하려고 할 때 문자 체계가 어떻게 살아남는지 연구하길 원했죠. 그 옆에는 서울대학교 언어학 프로그램 합격 통지서가 있었어요. 거기서 저는 문자 체계가 국가 정체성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공부할 예정이었죠. 번화한 서울 거리를 걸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도처에서 한글을 발견했어요. 상점 간판에, 사람들 휴대폰의 문자 메시지에, 학생들이 들고 다니는 책에서요. 한때는 의미 없는 기호처럼 보였던 것들이 이제는 소리, 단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저는 일기장을 꺼내 한글로 글을 썼어요. 거의 육백 년 전에 세종대왕이 설계한 모양을 만들어가면서요. 제 필체는 아직 서툴렀지만 날이 갈수록 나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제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왔어요. 하지만 이제 틀리다는 것이 중요한 무언가를 배우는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이해를 가지고 떠나게 됐죠.
우리가 글을 쓰는 글자들은 단순한 도구 이상이에요. 그것들은 인간 이야기와의 살아있는 연결고리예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안다고 생각했던 것에 의문을 제기할 용기가 있을 때 가장 위대한 발견이 일어나죠. 해가 서울 위로 지면서 하늘이 분홍색과 주황색으로 물들고 있을 때 저는 한글과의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직 배울 것이 많고 발견할 이야기가 많이 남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모든 문자 체계의 아름다움이 그 디자인과 그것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함께 살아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이제 저는 알게 됐어요. 한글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선다는 것을. 한글은 그저 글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민족이 탄압 속에서도 지켜낸 살아있는 유산이자 오늘도 숨쉬는 정신입니다. 문자를 만든 나라는 많았지만 그것을 사랑으로 끝까지 보존한 이야기는 세상에 흔치 않습니다. 우리는 그 소중한 역사의 주인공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한글 한자 한자가 육백 년을 넘어 이어진 기적이라는 것. 그리고 그 기적이 단순한 디자인의 아름다움이 아닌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